초록 논 사이 초록숲에 둘러싸인 집. 김제시 금산면의 한 치유 농장입니다. 비가 한번 오고 나면 온갖 잎새와 풀들이 손대기도 무섭게 훌쩍 자라는데요. 덕분에 정원지기의 일손은 쉴 틈이 없습니다.
평상시 직장 생활할 때 어, 마음속에 꿈꾸던 게 있었어요. 그게 뭐냐면은 이제 퇴직하면은 내가 살던 고향에다가 땅 위에다가 그림을 그리자. 그 위에 꽃도 그리고 또 나무도 그리고 강아지도 그리고 이렇게 매비소리도 그리고 인생 제이 막을 아내와 함께 우리들의 삶을 살아보자 해서 귀농을 했어요. 처음에는 꽃도 피고 뭐, 뭐 경치도 좋고 새도 울고 좋았어요. 근데 보니까 그냥 만만치 않은 거예요. 지금 보시다시피 하루만 쉬, 쉬고 있으면은 뭐 잡초라든가 이런 것들 때문에 견디기 어려울 정도.
특히 여름에는 하루도 손 놓을 수 없을 정도로 할 일이 많습니다. 그런 날들 속에서도 열매가 익어가고 꽃이 피는 걸 보면 위안이 된답니다. 조성천 씨 부부가 귀농을 결심한 가장 큰 이유는 아내가 꽃을 좋아한다는 것. 꽃을 마음껏 심을 수 있다는 생각에 두 번 고민할 겨를도 없이 돌아왔다고 하는데요. 십여 년 전 귀농 초기에는 동네 사람들에게 오해를 사는 일도 많았다고 합니다. 먹을 수 있는 작물이 아닌 꽃과 나무를 심는 것이 의아해 보였던 거죠.
먹고 싶은 나무 다 심었고요. 또 보고 싶은 꽃나무 다 심어놨어요, 여기에는. 이게 주변에서 뭐라고 그랬냐면 어르신들이, 저희 부모님을 아셨던 어르신들 지나가시면서 옆에가 바로 길이잖아요. 도라지 씨 같은 것도 주시면서 이거나 심어보라고 주시고, 이게 그 마늘 같은 것도 이렇게 주시기도 하고 이러면서 이렇게 먹지도 못할 그 심지 말, 심지 말고 먹을 수 있는 거 그런 것도 심으라고 굉장히 얘기를 많이 하셨어요. 여기 딱, 그게 지금 생각해 보면 그분들은 이 좋은 땅이 너무 아까우셨던 건가 봐. 지금은 이제 그분들이 고개를 우리 집 쪽으로 이렇게 돌리고 가시면서 보고 가시는 거예요. 그때는 가까워지지 않은 상태였고 지금은 만들어져 있으니까 아, 이런 것들을 하고 싶어서 온 사람들이구나. 이제 지금들 이해를 하시는 것 같아.
정원의 시작은 집안으로 자연을 끌어들이는 것이라고 하는데요. 이 집 정원에는 집안 화분에 있던 작은 나무가 심겨져 있기도 합니다. 그야말로 가장 자연스러운 정원이죠.
그야말로 화분에서나 키우는 분재했던 그런 나무들을 저희가 이제 와서 땅에다 심어버린 거예요, 이렇게. 정말 어린 걸 조그마한 거 심었는데 이렇게 큰 거 보면 대견하기도 하고 사랑스럽고 예쁘잖아, 이렇게. 아침에 딱 눈을 떴는데 집 앞에 큰 나무가 있고 이게 지금처럼 매미 소리가 나고 새 소리가 나고 이게 너무 눈만 딱 뜨면 여행지에 와 있는 것 같은 거예요.
꽃을 좋아하는 마음을 마음껏 누리는 삶. 전원에서의 생활을 제대로 즐기고 계신데요. 이곳을 찾는 이들 또한 꽃과 나무가 주는 행복을 느낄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. 부부의 손길 덕분에 여름의 싱그러움을 느낄 수 있는 정원. 치유가 필요한 이들에게 평화로운 일상을 선물합니다.
요즘 얘기하는 거 둘이서 우리가 인생 우리 같이 살면서 잘한 것 중에 최고로 잘한 것이 시골 살기로 결정한 거. 그거 정말 잘했다.
나무 그림도 그리고 꽃 그림도 그리고 새 그림도 그리니까 결과적으로 사람, 사람 그림까지 그려지는 거예요. 그 그림을 보러 사람들이 또 놀러 오고 구경 오고 소풍 오고, 그러니까 꽃 그림이 사람 그림까지 되고 하니까 저희들 마음에 행복한 그림까지 그려지는 거예요.